예. <clears throat> 장관님, 늦게까지 고생이 많으십니다. 그 장관님, 제구호법 사조의 이에 따라서 임시 주거시설 설치하는 거 아시죠?
네네, 예.
지금 전국에 몇 군데 정도 있는지도 아시죠?
아까 제가 보고한 데는 어디 재난시설까지 돼 있는데 말이야, 저 뭐,
임시, 이재민을 위한 임시 그 저 주거시설이요. 임시 주거시설이 구월 이십구일 현재 국민재난안전포털에 만 삼천팔백팔십팔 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
네.
근데 그 평균적으로 내진 설계가 돼 있는 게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
네, 예, 한 삼천 개 좀 넘습니다.
예.
예, 예.
예, 다행히도 대구가 제일 높아요. 팔십, 팔십사 퍼센트. 제일 낮은 데가 충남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근데 이게 그, 그 중에서 지진 겸용으로 쓸 수 있도록 지정하도록 돼 있는 게 있거든요. 그 지진 겸용으로 돼 있는 거는, 어, 내진 설계율이 백 퍼센트입니다. 근데 왜 백 퍼센트냐? 임시 주거시설 중에서 지진, 내진 설계되어 있는 것을 지진 겸용 임시 주거실로 지정하도록 행정안전부에서 그렇게 권고하는 공문이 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백 퍼센트가 돼 있죠.
저, 저, 저,
근데 현실적으로 지금, 어, 이 격차가 굉장히 지자체별로 격차가 많고 상대적으로 이십팔 퍼센트밖에 내진 설계가 안 돼 있다는 거는, 어, 지진에 대해서 아직도 인식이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거든요. 우리나라에서 지진 강도가 제일 높았던 게 어느 지진인지 아시죠?
경주 지진입니다.
경주입니다.
예.
경주가 저, 저 십육 년도인가 그 제일 그 오 점 팔 나고 작년에 또 포항에 오 점 사로 또 났지 않습니까?
뭐, 예, 예.
인근 지역에 굉장히 그 연이어서 그 제일 강도가 높은 지진이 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진에 대해서는 인식이 굉장히 좀 잘 안 되어, 안 되어 있단 말이죠. 참고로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도에 지금 그때부터 국민안전체험관 건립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국민안전체험관이 여덟 군데를 지금 하고 있어요.
네. 예.
아십니까?
네.
그 중에서 특성화 그 지진, 어, 저 특성화 안전체험관이라 가지고 두 군데가 있는데 항공안전 관련해서 인천, 그 다음에 원자력과 화학안전 관련해서 울산 두 군데만 특성화가 돼 있고 나머지 여섯 군데는 그냥 일반 국민안전체험관입니다.
네.
그런데 정말 애석하게도 그 오 점 팔, 오 점 사 그렇게 강진을 그 맞았던 경북에 지진 관련해서는 특성화 안전체험관이 없어요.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의원님, 그거를, 그 프로젝트를 우리가 할 때는 말하자면, 어, 경북에는 나머지 민간 체험관도 있고 이래서, 어, 우선은 게, 저, 경북은 우선 순위에서 좀 밀렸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그게 이천, 이천이십 년이면 끝납니다. 요 삼 기 할 때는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지진 재난을 겪,
근데 장관님, 이천이십 년까지 기다리라고 하는 것은 지금 뭐 소득 주도 성장하는데 조만간 소득 분배가 개선될 거다, 좀 더 기다려달라, 이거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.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지진 그, 저, 그 당사 지역인 포항에는요 여전히 트라우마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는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. 그런데 그걸 좀, 좀 더 기다려라.
예, 송 의원님, 그래서
아니, 장관, 장관님, 그래서 그 시점을 가지고 지금 얘기할 게 아니고요.
예, 예.
이게 지진에 대한 국민적인 인식이 그만큼 지금 부족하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근데 그게 하필이면 지금 그 지금 지금 탈원전 정책도 지금 하고 계신데 원자력 그 발전소가 굉장히 많이 밀집돼 있는 지역 근처에서 굉장히 강진이 났지 않습니까? 지진에 대해서 그 체험하고 그다음 교육하고 사람들한테 경계할 수 있는, 계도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당해 지역에 꼭 필요하죠. 그, 그 꼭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을 하시고 향후에 어떻게 우리가 이걸 공동 대응해 나갈 거냐, 이걸 지금 고민해야 될 시점이거든요.
예, 의원님 지금 아시겠지만 그 여덟 개는 지금 거의 다 거의 완성 단계거나 혹은 거의 지금 건설 중에 있습니다. 그 다음 단계에서는 가능한 그 시기를 땡길 수 있으면 땡겨서 의원님 그 하여튼 고려하겠습니다.
검증, <clears throat> 이번에 그 이천십구 년도 예산할 때도 신청을 했는데 그게 채택이 안 되고 또 탈락이 됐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, 제 간청드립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는 김민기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